할머니 또 다르네.
그래서 여기
나는 원래 싫어.
향냄새를 싫어한다고?
할머니가 피우셨다면서요?
대만의 신이라고 써있거든요.
향냄새
아니, 난 향냄새
그러면
왜 싫어해?
싫어.
중국, 한국 너무 많아서 그래요.
그래요?
나 향냄새 진짜 좋아한다.
그래서 오홍전이라고 써있고요.
아, 난 이상해.
삼천정이라고 써있고요. 이거는 바두신이고요.
전쟁이 더 좋아하더라. 향냄새.
관세음보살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애로원하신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약재 문제 있는 사람이요. 여기는 돈 문제 있는 사람이요. 그 다음에 여기는요, 산천은 대고 공부하는 사람 있죠. 여기 살고요. 뭐든지 제일 높은 거는 오황제 찾는 거고요. 그 대신 대만에서 다른 거는요, 전부 다 여기 1층에 있는 마주님 찾는 거고요. 그래서 한 층 한 층씩 올라가서 자기가 원하는 신을 찾으시면 돼요. 다 올라갔다가 내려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입구네요. 대만에서 하고 중국에서는요, 향이 냄새 진하면요, 안 좋은 거는 전부 다 빼주는 신이 있대요.
음.
그래서 향이 어디 가면 다 있는 이유고요. 그 다음에 화장실은 여기 뒤에 오른쪽에 있어요.
이 벽 이쁘다.
그 다음에 ATM 필요하신 분 여기 바로 ATM.
엄마 뒤에 벽 이쁘다, 뒤에.
향을 피운다고.
이거 하나
뭐야, 안 이뻐?
향을 진하게 피우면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?
그치.
어, 향을 진하게 피우면은.
아, 피우면.
아, 그러니까 여기 그래서 사람들이 향을 많이 피운다는 거지.
들어가면 안 돼요.
근데 너무 많이 피워도 다 매워.
여기는 땅신이고요. 저희 대만에서 절이 엄청 크고 화려하시면요, 이 주민들이 돈이 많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신도 엄청 용하다니까요. 크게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오는 사람 기부금 주는 거 있죠. 1년 한 번씩 여기 수리하는 거예요.
음. 해야지. 해야지.
여기는 저희 못 들어가요. 여기 뭐지? 사무실.